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먼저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성경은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인 아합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사르밧의 한 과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선지자 엘리야를 공개했는데 그 공개로 인해서 복을 받고 기적을, 기적으로, 기적적으로 기근의 때를 넘겼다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 왕은 시돈 왕의, 시돈 왕의 딸, 그러니까 바알 제사장의 엣바알의 딸이죠. 이세벨을 왕비로 맞이했습니다. 이세벨과 결혼한 아합은 이세벨을 따라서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했고, 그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자기 자신이 그곳에 멈춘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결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선지자 엘리야를 아합 왕에게 보내서 내가 너에게 말하기 전까지는 하늘이 닫히고 하늘에서 이슬도 비도 내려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아주 엄청난 선포를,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럴 때 아합 왕은 엘리야를 죽이려고 군사를 풀어서 엘리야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몸을 숨겼고, 그리고 그 가뭄이 계속되었을 때 그릿 시냇가에 물이 말라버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을까요? 너는 시돈 땅 사르밧에 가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한 과부에게 가서 먹고 살아라. 그곳에 숨어 있어라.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과부도 마침 마지막 남은 밀가루, 가루 한 움큼과 기름병에 기름 조금을 가지고 그것이 단데 이것으로 마지막 음식을 먹고 아들과 함께 죽음을 기다리기 위해서 나뭇가지 두 개를 주우려고 밖에 나갔다가 엘리야를 만난 것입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엘리야도 있었고 과부도 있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이 과부에게 마지막으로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 떡을 자기에게 가져오라고 그렇게 부탁합니다.
만약 그것을 가져오면 하나님께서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루통에 가루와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사르밧 과부는 그 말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의 긴 가뭄 중에 통에 가루는 떨어지지 않았고 기름병에 기름은 떨어지지 않아서 이런 기근 중에 생명을 보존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여기에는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던 것이죠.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반드시 건너야 하는데 건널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도 순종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즘 순종이라고 하는 말, 순종이라고 하는 말은 요즘 우리에게 있어서 엄청난, 엄청난 이렇게 뭐랄까 반작용이 좀 심한, 심한 덕목이 순종입니다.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왜 순종해야 합니까? 내가 무엇 때문에 순종해야 됩니까? 내가 무엇을 보고 순종해야 합니까? 요즘 이 시대는 순종에 대해서 굉장히 좀 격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그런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사르밧 과부에게 나에게 좀 물을 좀 주시오, 뭐 때문에? 그러고 아마 돌아섰다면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 속에 우리는 아멘으로 이야기하기가 참 무언가 걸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기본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축복과 약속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현재 이 고난과 어려움을 사람들, 요즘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는 순종이라고 하는 그 덕목을 여러분이 선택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순종을 통한 축복, 이렇게 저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첫째로 생각해 볼 것은 너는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에 머물라.
하나님은 언제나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때는 하나님은 미리 다 준비하고 요구하시지, 하나님은 준비 없이 여러분에게 요구만 하시는 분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들의 인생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저의 삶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일상에서 그것을 자주 사용하시고 언제나 사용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는 언제나 순종을 붙여서 그렇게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사르밧으로 가서 머물라. 시돈에 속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돈에 속한 사르밧. 여러분, 이세벨의 고향이 어딥니까? 시돈이죠. 엣바알은 누구입니까? 이세벨의 아버지 시돈 왕. 그러니 이 사르밧은 이세벨의 고향이고 바알 숭배의 본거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가 그곳에 숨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 숨을 데가 없어서 그곳에 숨습니까? 하나님 피할 곳이 없어서 그곳에 피합니까? 이렇게 엘리야 입장에서도 하나님 앞에 반론을 한 번쯤은 제기해 볼 만한 그런 장소입니다. 다시 말해서 불구덩이 가운데로 들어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아니십니까? 그런데 엘리야는 여기서 그냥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꾸하지 않고 그대로 시돈을 향해서, 사르밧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종 엘리야였습니다. 그러면서 시돈에 속한 사르밧 그곳으로 갔는데, 그리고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과부에게 명령하여. 여러분, 과부는 어떤 존재입니까? 과부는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이때 당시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 가난한 자, 도대체 그곳은 아무것도 나올 것 같은 기대를 할 수 없는 곳, 그곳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안전한 피난처라고 말씀하신 곳은 시돈에 속한 사르밧이고, 그리고 그곳에 너를 공개하겠다고 정한 사람은 과부이고, 만나봤더니 얼만큼 있답니까? 밀가루 한 움큼, 그리고 기름 조금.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이해 안 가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순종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coughs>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왜 걱정하고 근심이 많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한 결과가 이것인 거죠. 염려와 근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셔서 염려와 근심이 여러분에게서 떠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도움을 얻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 그것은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 사르밧 과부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나는 지금 가루통에 가루 한 움큼, 한 움큼 요거하고 기름병에 기름 조금. 그래서 나뭇가지들이 아니고 나뭇가지 몇 개를, 두 개를 주워다가 그것으로 해먹을 만큼 아주 작은 양. 그러니 이 사르밧 여인은 이제 먹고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이 사람은 지금 처해 있는 것입니다. 이 과부는 아마 가장 비참한 환경에 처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쌀독에, 쌀독에 쌀이 똑 떨어졌을 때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먹을 것이 바닥을 드러냈을 때의 그 당황스러움, 황망함을 여러분은 경험해 보셨습니까? 요즘은 참 그런 경험들 참 하기 어려운데 아마 사십 년, 오십 년 전만 해도 여기 머리가 휘어지신 우리 부모님 세대 이분들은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절망이 가장 기초적인 절망인데 가장 큰 절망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럴 때라도 여러분에게서는 믿음이, 믿음이 존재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존재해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보면 이 엘리야는 이 과부에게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먼저 물을 달라고 했습니다. 엘리야가 볼 때에, 엘리야가 볼 때 보면 알죠. 보면 알죠. 차마, 차마 떡을 달라고 부탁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엘리야도 유보적인 명령을 하는 거죠. 내게 물을 조금만 주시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여인이 아주 순, 선선히, 선선히 물을, 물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먼저 어, 요즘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먼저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거죠. 애들 말로 간보기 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을까 안 들을까, 순종하는 사람인가 불순종하는 사람인가 먼저 재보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작은 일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길 수 있는 것이지, 작은 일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큰 일에 순종한다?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만약에 이 사르밧 이 여인이 엘리야의 말을 무시하고 그냥 가버렸다면, 물 달라고 하는, 물 좀 달라고 하는 엘리야의 말을 무시하고 그냥 갔다면 아마 하나님의 도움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을 달라는 요청을 듣고 물을 가져, 가져다 주고자 할 때에 엘리야는 십일 절에 말을 바로 붙여서 얘기합니다. 그가 가지러 갈 때에 바로 이어지는 상황인데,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번에는 떡을 가져오라고 그렇게 부탁합니다. 그러자 십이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함께 내 아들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 인생을, 인생을 살아, 살다 보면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순종을 붙잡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단과 시련을 통해서 순종의 그릇을 만드시고 축복의 그릇을 만들어 놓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르밧이라고 하는 지명, 사르밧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정련소, 재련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르밧이라고 하는 지명이 정련소, 재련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순금을 만들고 순수한 은을 만들고 그리고 강철을 만들고 단련시키는 이런 정련소, 재련소의 의미가 사르밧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기 전에 이 엘리야를 순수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르밧으로 보낸 것이고, 사르밧의 이 여인 또한 하나님 앞에 순수한 믿음으로 그가 잃어버릴 아들을 다시 되찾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순종의 사람으로 다시 만들기 위해서 엘리야를 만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철이 철을 강하게 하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믿음의 사람을 만나고 순종의 사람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세속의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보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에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사르밧을 향하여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엘리야의 위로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사르밧 과부에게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지고 오십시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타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한 신앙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받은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간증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이웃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권면, 힘 있는 권면을 이웃에게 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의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축복의 씨앗, 기적의 씨앗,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베푸실 동기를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동기부여를 여러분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내게 마지막으로 남은 것, 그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남은 것, 이것은 가장 소중한 것, 가장 필요한 것, 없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 이게 마지막, 마지막 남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놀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두려움과 놀람이 여러분에게서 떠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르밧 과부의 말씀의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니까 가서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중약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하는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했더니 통에 가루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였다. 이런 말씀은 성경에 엘리야 때도 나오고 엘리사 때도 나옵니다. 엘리사 때는 선지생도의 선지생도가 죽었습니다. 그 아내가 아들이 둘이 있는데 와서 엘리사에게 강청합니다. 이제 빚이 많습니다. 아들 둘을 이제는 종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기름병에 기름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마을에 가서 그릇을 많이 빌려다가 그릇, 그릇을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다가 문을, 문을 닫고 그 기름병의 기름을 그릇에 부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그 기름병에 기름을 붓기 시작하는데 빈 그릇이, 빌려온 그릇이 꽉 다 채워지도록 그 기름병에서 기름이 끊어지지 않았다. 마지막 그릇에 기름을 부었을 때 그제서야 기름이 그쳤다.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자녀를 그렇게 보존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가루를 뜨면 가루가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기름을 부으면 기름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계속해서 생겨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타난 화수분입니다. 여러분, 화수분의 이야기 알죠? 화수분. 동전을 넣으면 그 동전이 다음날 꽉 채워지고, 쌀을 넣으면 쌀이 꽉 채워지고, 이야기 책 속에 있는 화수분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 안에 있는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화수분이 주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화수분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들 인생에서 그 화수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여러분 평생 먹을 거 가지고 태어났습니까? 아닙니다. 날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입니다. 있어서 삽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건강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일을 붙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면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책임져 주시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인생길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을 통해서 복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의 통로는 순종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가 순종하셔서 이 기근의 때를 지혜롭게 넘기시고 하나님이 주신 도움으로 반드시 극복하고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